안녕하세요. 한가롬입니다. 초봄의 변덕을 넘기고 안온한 봄날씨를 맞아 느지막이 인사드려요. 시즌의 첫 라이딩만큼은 그에 걸맞게 각별해야 된다는 생각이 내심 있었던 탓에 이것저것 재느라 좀처럼 떠나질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차에 케이티엠 코리아의 시즌 오프닝 이벤트 공지를 접하고 이 행사에 참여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목적지는 교동도에 있는 라이더 카페로 유명한 강만장입니다. 전부터 꼭 한번 방문해 보고 싶었는데 대체로 혼자 라이딩을 즐기고 사교적이지 못한 저에게 라이더 카페는 진입장벽이 높아요. 이벤트에 참여하는 것은 저로서는 상당히 이례적이긴 하지만 이번에 케이티엠에서 진행하는 행사는 기간 내에 각자 알아서 투어를 즐기고 인증샷을 찍으면 참여가 되기 때문에 부담이 없었습니다. 교동도는 강화도 왼편에 자리한 섬으로 강화도에서 교동대교를 건너 들어갑니다. 강화도 여행은 두 번 정도 영상으로 담아 올렸기 때문에 가는 길목이 이제는 제법 눈에 익어요. 강화도로 향했던 그 어느 날보다 날씨만큼은 오늘이 가장 좋아서 보이는 모든 것들이 보다 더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주말에는 정체가 심한 편이라 이번에도 평일에 여행 일정을 잡았어요. 겨울에는 바이크를 탈 일이 적으니 탁 트인 길 위에서 스로틀을 감는 건 실로 오랜만입니다. 겨우내 잃었던 활기를 되찾아가며 강화도를 지나 교동도로 향합니다. 교동도에 가까워지자 검문소가 나타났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륜 차량은
네.
교동 검문소 있습니다. 교동대교 가시
초행길이라 잘 몰라서 순서대로 차량 뒤에 서서 대기했는데 이륜차는 안전상의 이유로 다음 검문소에서 검문을 진행한다고 해요.
위험해가지고.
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냥 쭉 가요?
예, 그냥 쭉 가셔서 교동 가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전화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공일공?
찾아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한 절차를 마치고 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도에서 거리를 재보니 교동도 초입으로부터 섬 끝까지는 대략 십 킬로미터 정도로 차량을 이용하면 금방 둘러볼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중 교동도 관광의 중심지로 보이는 대룡시장 옆에 강만장이 위치해 있어요. 머지않아 목적지에 닿았습니다. 강만장은 사진으로 익히 봤던 유명한 곳이지만 실제로 마주하니 그 느낌이 또한 새로워요. 혼자 라이더 카페에 가면 쭈뼛대고 어색할 것만 같았는데 의외로 편한 분위기예요.
어.
공통된 취미로 서로에게 호의를 베풀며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도 예의를 갖추고 계신 라이더 분들의 매너가 상당히 좋다고 느껴졌어요. 보통 이런 분위기인가요? 그렇다면 다른 라이더 카페도 가볼 용기를 내봐야겠습니다.
I slept all night on a
곳곳에 케이티엠 이벤트 인증 코너가 마련되어 있어 구경을 하고 무료로 제공하는 커피도 잘 마셨습니다.
seagulls were dancing around. I woke up with a sunrise on the sea. Such a precious gift
강만장에서 편안히 즐긴 뒤 교동도에 온 김에 좀 더 여행하다 가려고 합니다.
커피 잘 마셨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and the way
교동도는 군사 관련의 이유로 road view가 제공되지 않아서 노면의 상태나 여행지 등 사전 조사를 하지 못했어요.
Yesterday we followed the road of the moon. We drove all day towards the coast.
그래서 내비에 잡히는 목록 중 대강 찍고 달리는 중입니다.
I remember the beauty of this life. Such a feeling to be alive. The salty breeze in my lungs.
요 근래 푸른색을 보여주지 않았던 하늘은 때마침 구름이 걷혀 땅 위로 선연한 햇살이 내리쬐입니다.
Back to where I'm from. The salty breeze in my lungs.
내비의 안내를 받기 무색할 만큼 곧 나지막한 섬이 내솟아 있는 바다 풍경이 보입니다.
Salty breeze
이곳은 교동도 선착장입니다.
a slow pace.
교동대교가 개통되기 전에는 섬의 유일한 출입구였지만 지금은 흔적만 남은 옛 포구입니다. 바다 건너편 옹기종기 모여있는 섬들은 수묵의 농담으로 표현한 듯 은은한 멋이 있어요. 그런 이유에선지 방문객들이 자주 오고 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둘러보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아 잠시 시간을 보낸 뒤에 출발합니다. 다음 향하는 곳 역시 무척 가까이에 있어요. 달릴수록 짧아지는 거리가 아깝게 느껴지지만 쌩쌩 달리는 건 복귀할 때 하고 지금은 멈추는 봄의 기운을 느껴봅니다. 도착한 곳은 교동읍성입니다. 성문 바로 뒤에 민가가 자리하고 있어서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을 이 건축물이 친근한 풍경으로 다가옵니다. 교동읍성은 천육백이십구 년 조선 인조 칠 년에 주민을 보호하고 군사적, 행정적 기능을 수행하려는 목적으로 지어졌다고 해요. 성문 아래로는 사람이나 차량이 지날 수 있어서 이곳에 바이크를 세워두고 교동도 여행 인증사진을 몇 장 남겨봅니다. 사진을 찍고 난 뒤 아까부터 길 건너편에서 놀고 있던 강아지들을 한번 불러봤어요.
안녕하세요. 응. 안녕. <laughs> 얘들아, 위험하니까 저쪽에 가 있어. 나 가야 돼. 안녕. 잘 지내.
어색하게 헤어짐의 인사를 던지고 다시 바이크에 오릅니다.
놀랄 것 같은데.
이번에는 내비를 찍지 않고 길을 따라 가보려 해요. 곧이어 전망대로 보이는 곳에 도착했어요. 이곳은 지도에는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동진포 석축나루터라는 향토 유적이라고 합니다. 동진포 석축나루터는 방금 보고 왔던 교동읍성과 같은 시기에 축조되어 서울과 인천, 해주와 통하는 배가 드나들던 곳이라고 합니다. 중국 사신을 맞고 배웅하는 광경이 볼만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오가는 배는 없어도 여전히 바다를 향해 길을 내어놓고 있는 이곳에서 세월의 무상함이 느껴졌습니다. 교동도에서의 짧은 탐방을 마치고 이제는 집으로 목적지를 정합니다. 오늘 여행한 곳들은 대체로 소소했던 풍경이라 큰 기대감을 품고 왔다면 마음의 울림이 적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라이딩을 하며 스치는 바람과 유난히 청명했던 하늘, 하물며 길에서 만난 강아지들 덕분에 매 순간이 다채로웠습니다. 꼭 짜여진 여행이 아니라서 그 덕에 또다시 새로운 풍경과 조우합니다. 오늘 하루 정말 알차게도 다녔습니다. 봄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기 때문에 다음 여행은 뜸들이지 않고 곧바로 떠날 준비를 해야겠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봄의 풍경을 담아 다음 이야기로 다시 뵙겠습니다.